말 한마디에 부부가 달라졌어요. 당연히라는 말은 부정적인 측면에서 아내에게 상처를 얼마나 많이 주었는지. 안녕하세요. 이한분TV입니다. 우리 부부가 달라졌어요. 도대체 이 말 때문에 싸운다? 부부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소꿉친구로 시작을 해서 초, 중, 고, 대학교까지 같은 학교를 다녔으며 누구보다 서로의 마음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상처도 많이 주고받았죠. 친구, 연인, 애인처럼 알뜰살뜰 서로를 챙기고 성장을 하면서 우정이 애정으로 발전을 했어요. 양가집의 부모님도 서로 의지를 하면서 형제처럼 지내고 같은 기독교 집안이었으니 소통이 잘 되었습니다. 동네에서도 저렇게 잘 어울리는 짝꿍은 없다고 하면서 이 다음에 결혼을 하면 서로가 잘 어울리는 천생연분이라고 하시면서 나중에 결혼을 하면 신랑 신부감은 옆에 있으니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고 동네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학교 졸업을 하고 직장을 잡자 양갓집에서는 결혼을 일찍 시켰어요. 3년 동안 직장을 다니다 월급쟁이로서는 돈을 못 번다고 해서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부부가 서로 평소에 제빵에 관심이 있어서 제과점을 차렸습니다. 개인 사업을 하면서 부부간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24시간 붙어서 일을 하니 그렇죠. 옛말에 부부는 아침에 헤어졌다 저녁에 만나야지 싸움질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같이 붙어 있으면 의좋은 부부라 할지라도 싸운다는 말이 맞습니다. 이 부부도 예외는 아닙니다. 같이 사업을 하면서 의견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며 또 40대 중반이니 한창 싸우며 혈기가 왕성한 시기입니다. 지난 날을 돌아보면 저희 부부도 이때가 제일 많이 싸웠던 기억이 납니다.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데 왜 이리 지지고 볶고 싸우고 목숨을 걸었는지 아마도 자존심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스쳐 지나갈 일도 꼬투리를 잡아서 싸웠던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죠. 코로나가 장기화가 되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뒤따르는 것은 사실입니다. 부부가 매장에서 24시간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그렇다고 혼자서 할 수가 없고 직원을 구하자니 요즘 같으면 인건비도 안 나오고 그러니 의견 충돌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의견 충돌은 이렇습니다. 당연히 때문에 싸우는 부부입니다.
하루 종일 같이 매장에서 일을 하고 9시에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오면 아내는 들어서자마자 옷도 벗지도 못하고 곧장 주방으로 들어가서 저녁 준비, 청소, 빨래 등 집안일을 마치고 나면 보통 12시에서 1시가 된다고 하죠. 그러니 아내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결혼 초에는 서로가 측은지심의 마음으로 가정의 일을 분담을 하면서 일을 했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 집안일은 손 하나 까딱을 안 한다는 거죠. 청소 좀 하고 빨래 좀 개서 정리를 하라고 하면 여자가 해야지 왜 나를 시키냐. 설거지 좀 하라고 하면 당연히 여자가 해야지 왜 남자를 시키냐. 남편 하는 이야기가 오늘 하루 종일 매장에서 시달리고 그래서 힘들다. 대충 하고 살아가자. 아내는 그놈의 당연히 당연히 나도 똑같이 매장에서 일을 하고 집안 살림도 하고 왜 나만 일을 하냐고. 당신하고 나하고 같이 일을 하고 와서 당신은 소파에 누워서 있고 집에 와서는 나는 이렇게 집안일을 하고 남편은 당연히 여자가 해야지 무슨 소리를 하냐고 그러면서 잦은 싸움을 한다고 합니다. 내일부터 매장에 나가지 않는다고 하면 남편 혼자서 그 일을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또 싸운다고 하죠. 매장에 사람을 채용을 하라고 하면 그럴 형편이 아니다. 당신이 집안일을 조금만 도와달라고 하면 집안 살림은 여자가 해야지 남편한테 시키면 안 된다. 이렇게 싸우면서 살 바에야 깨끗이 헤어지자고 합니다. 왜 사람이 이렇게 변했냐고 하면서 서로 의견 충돌이 일어난다고 하죠. 그놈의 당연히가 어디 있냐고. 조선시대의 가부장적인 이야기를 하냐. 지금이 조선시대이냐. 부부가 서로 동등하게 일을 하면 가정의 일도 동등하게 하는 것이 아니냐 하면서 싸우는 거죠. 부부가 이혼위기에 서 있습니다. 매장에서 하루 종일 시달리고 가정에서는 편하게 쉬는 공간이 되어야 하는데 집에 들어오는 순간서부터 서로 짜증을 내고 딸이 하나 있는데 딸 보기가 정말 미안하다는 것이죠. 쉬는 날이면 하루 종일 남편은 소파에 접착제가 붙어 있는지 일어날 줄 모르고 리모컨만 작동을 하고 아내가 밥하기 싫어서 일식을 좀 하자고 하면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TV 프로그램에 먹방이 나오면 저 음식 좀 만들어 오라고 주문을 하고 큰 소리를 친답니다.
힘들어서 대충 라면을 끓여 먹자고 하면 쉬는 날이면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먹는 것이 아니냐고 또 큰 소리를 친다는 거죠. 당신은 입만 갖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쉬는 날이면 얼마나 잔소리를 하는지, 모든 것은 당연히 당신이 해야지. 그 소리에 아내는 지긋지긋하다고 합니다. 결혼 20년 차입니다. 이른 아침에 주례를 해주신 목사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결혼기념일 축하한다고 하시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잘 지내시죠? 안부를 묻는 순간 아내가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졌답니다. 말을 더 이상 하지를 못하고 남편을 얼른 바꿔주었대요. 목사님하고 한참을 이야기를 하더니만 무슨 일이 있냐고 하시면서 당장 만나자고 해서 점심 약속을 했답니다. 목사님이 결혼할 때 했던 말 중에서 어떤 기억이 나는 것이 있냐고 물어보시길래 남편과 아내가 동시에 당연히라는 단어를 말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20년이란 세월이 흘러갔는데 기억을 하냐고 하시면서 칭찬을 해주더랍니다. 부부는 무의식 중에 한 말인데 맞는가요? 목사님이 당연히 맞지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결혼을 해서 살다가 보면 당연히라는 말 때문에 상처를 주고받고 이 말 때문에 이혼을 하는 사람도 주변에 많이 있다. 단 당연히라는 단어는 부정적인 면도 있고 긍정적인 면도 있다. 부정적인 면이 강하면 강할수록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며 불평불만이 쌓이는 것이다. 예를 들어 아내, 자녀, 남편이기 때문에 이것은 의무와 책임이 따르니 왜 당연히 나만 하는 거야 하면서 싸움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서로가 나쁜 감정만 쌓이는 것이죠. 긍정적인 면이 강하면 강할수록 감사가 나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당연히 이 일을 해줘서 고마워요. 감사해요. 서로의 한 행동에 대해서 칭찬과 감사와 고마움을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 말을 듣는 순간 남편은 아내의 손을 잡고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었다고 합니다. 목사님, 결혼 생활 20년이 지나서야 당연이라는 것을 지금 깨달았는지 모르겠어요. 목사님이 전화를 안 하셨으면 우리는 며칠 있다 이혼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부부가 달라졌어요. 말 한마디에 부부가 달라졌어요. 당연히라는 말은 부정적인 측면에서 아내에게 상처를 얼마나 많이 주었는지 남편은 아내에게 정말 미안하다. 하루 종일 당신도 매장에서 일을 하고 퇴근 후 집안 살림까지 도맡아서 일을 하느냐고 얼마나 고생을 했느냐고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앞으로 우리 옛날처럼 지내자. 우리의 사랑이 소꿉친구로 만나서 결혼까지 한 사람이 아니냐. 우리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데. 아내도 이제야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아줘서 고맙고 서로의 사랑을 다시 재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전화를 안 주셨으면 우리 부부는 툭하면 싸우면서 당신 말대로 이혼을 했을 것이다. 여러분, 당연히라는 말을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두 가지의 뜻이 숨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 일은 당신이 해야 하는 일이 아니냐 하고 나쁜 감정을 얹어서 이야기를 한다면 상대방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당연히 당신이 해야 하는데 왜 나를 시키냐 하면 기분이 완전 상할 것이죠. 반대로 내가 할 일을 당신이 당연히 일을 해줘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아니죠. 당연히 제가 할 일인데 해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당연히 당신이 할 일을 왜 나를 시켜? 당신이 알아서 해. 이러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당연히 내가 할 일을 당신이 해줘서 감사합니다. 당연히라는 말은 생각을 하면 우리 부부가 달라집니다. 당연히라는 단어는 잘 선택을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